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앞부분에 대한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언뜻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 아버지가 하신 일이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드는 대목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둘째 아들 막내가 와서 자기 몫을 달라, 자기 유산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내게 올 분깃을 주소서. 그런데 사실 이 유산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그래야 주는 것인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살아계신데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 돌아가시라고 하는 얘기하고 똑같은 불효막심한 그런 얘기고, 이건 야단 맞고 내쫓고 안 줘도 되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책망하지 않으시고 순순히 그냥 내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나? 이 경우도 안 맞는 것 같고 아버지에게 아주 생 불효막심한 죽으라고 하는 그런 얘기 같은데 그냥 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나가서 허랑방탕하고 다 까먹고 재산 다 까먹고 집안 망신시키고 아버지 망신시키고 돌아왔는데, 그런데 잘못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책망도 안 하시고 그리고 오히려 측은히 여기고 얼싸안고 그리고 다 회복시켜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차원하고 세상 나라 차원하고의 차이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관점이 달라요. 또 그 생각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하고 아들하고의 생각이 다른데 아들의 관심은 어디 있는가 하면 소유에, 물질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내 몫 달라. 근데 이 내 몫을 차지하려고 그러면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되는 것 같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들이 내 몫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죄성을 가진 우리들에게 이기심이 강해서 그렇게 되기 쉬운데, 이게 정리가 되지 않으면 아버지 돌아가시라 하는, 하나님 안 계셔도 된다, 아버지 안 계셔도 된다, 돈만 있으면 된다 하는 그런 얘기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 양립할 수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관심은 그냥 내주신 것은 이게 아버지는 돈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아들의 관심이 있고 사람의 관심이 있고 그 생명에 관심이 있고 존재 자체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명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걸 고쳐주시려고 모욕을 당하는 것 같고 불효막심한 그런 말을 하는데 그걸 용납하고 그 마음을 어떻게 하면 바꿀까, 존재를 바꿔줄 수 있는가, 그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그냥 그대로 가는 거니까. 이게 아들은 물질을 중심으로 하는 세상적인 가치관이고 아버지는 생명, 존재 이걸 중심으로 생각하시는 중히 여기는 하나님 나라 가치관이다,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치관이 달라요. 속의 중심이 다른 거예요. 목적이 다른 거예요. 하나는 돈이고 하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르니까, 그러니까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르니까 이별이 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분별해야 될 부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까지 예수님의 제자들이 베드로를 비롯해서 죽을지언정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장담하면서 죽을 것처럼 그랬지만 속의 중심이 달랐어요. 제자들은 네가 좌측이냐 내가 우측이냐 세상 한자리 차지하려고 하는 그 관심 가지고 예수님 따랐어요. 근데 예수님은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러 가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달랐어요. 그러니까 잠시 잠깐이었지만 성령 받기 전이었지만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같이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큰아들 모습도 마찬가지인데 속의 중심이 다르면 하나가 되질 못한다 그런 말씀. 결국 갈라지고 헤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는 자기 길을 가는 사람이 아니라 주의 길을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주님의 제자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아버지를 배신하고 도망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욕, 그 수치감, 그걸 다 담당해 주시는, 치료하고 회복하고 바뀌어지게 하기 위해서 깨닫고 돌이키게 해서 감당한 아버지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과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제 허락 아닌 허락을 받고서 마지못해 내주는 아버지 마음은 생각하지 않고 그걸 가지고 나가서 잘 해보겠다고 자기 생각대로 해보겠다고 한 결과는 죄악에 물든 심령이기 때문에 허랑방탕하고 몇 년 못 가서 다 순식간에 다 까먹고 흉년을 만나서 궁핍하게 되고 그리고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다가 연명하려고 그러는데 그것도 안 돼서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을, 죽을 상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뭘 말씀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떠난 결과, 신앙을 떠난 결과는 결국은 세상신에 붙잡히는데 도적질 당하고 죽고 멸망의 길로 간다 하는 그 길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깨달은 거예요. 17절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다 까먹고 죽게 생기니까 그때 아버지 생각이 비로소 난 거예요. 돈 생각이 난 것이 아니고 아버지 생각, 사람의 관점으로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바뀌는 계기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깨닫고서 자기 죄를 자기 스스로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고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갔다. 자기 죄를 깨닫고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신앙하면서 이런 복 저런 복 많은데 진짜 좋은 복, 꼭 받아야 될 복, 영원히 복된 복은 자기 죄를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이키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죄를 깨닫지 못해요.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 내 죄가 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비로소 이게 내 중심이 아버지 중심이 아니었구나. 하나님 중심이 아니었구나. 물질 중심이었구나. 나 중심이었구나. 이걸 깨닫고 이게 진짜 큰 죄인 것을 깨닫고 중심으로 돌이키는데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돌이키는 것이 가장 크고 복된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죄인 부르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자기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이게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변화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돌이키니까 20절 이에 일어나서 실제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까 아직도 거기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 그랬어요. 오늘 중심으로 하나님께 마음이 돌이켜져서 하나님 만나는 성령님의 역사를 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심으로 돌이키면 성령께서 감동을 하셔요. 우리의 마음속에 평강도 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가 쫓아와서 거지 같은 꼴을 하고 오는데 그 아버지가 보고 측은히 여겼다 그랬어요. 그거 거의 보통 사람의 심정이면 괘씸하지요. 꼴 좋다. 아주 그렇게 기고만장해가지고 아버지를 무시하고 죽으라고 하는 것처럼 그리고 나가더니 꼴 좋게 그렇고 그러려면 뭐로 돌아오고. 근데 돌아온 게 은혜예요. 이게 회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고 실패하고 실망하고 그러면 명절 때도 자기 집에 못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그게 자존심이고 체면이에요. 부모한테도 못 돌아간다 말이죠. 내가 이렇게 하고 어떻게 돌아가나. 그런데 그때 돌아가는 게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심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존심 상하고 저도 체면 상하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말할 수 없는 심정이 그 꼴을 어떻게 보이냐 말이죠. 나올 때 얼마나 기고만장하고 교만하게 하고 나왔는데 가룟 유다처럼 죄를 깨달아도 에이 죽으면 죽었지 그렇게는 못하겠다. 그게 자존심 피울 텐데 그러지 않고 굽히고 돌아갔다는 거예요. 이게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짓말을 하고 오는 이제 아들을 보고 아버지가 측은히 여겨 달려나가서 목을 안고 입맞추니까 그때 다시 고백을 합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얘기는 들은 척도 하시지 않으시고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하면서 이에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면서 책망도 안 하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이렇게 거짓골을 오고 집안 망신시키고 자기를 모욕하고 나갔던 자식을 그렇게 측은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느냐. 왜 그래요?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거예요. 죄가 사람을, 사단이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데 이걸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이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하는 줄 알고 끝까지 버티는 사람은 죄에 붙잡혀 있는 사람이에요. 그 자존심 아니에요. 그거 체면 아니에요. 잘못됐으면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죄를 회개하고 돌이켰으니까 하나님은 죄가 문제인데 죄를 해결해 주러 오셨는데 그게 회개하고 돌이켜서 깨달았으면 그러면 사람은 미워하지 않는다 말이죠. 그래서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더 좋은 것 같은 것을 회복시켜 주는데 그건 이제 내 몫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것이 아니라 아버지 것이 내 것이 되는 은혜가 그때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신앙하면서 사역하면서 이게 가장 중요한 목 중에 하나예요. 신앙하면서 우리가 아버지 마음 잘 깨닫고 주님의 마음으로 돌이키는 은혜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우리가 기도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하는 것입니다.
고난당하지 않았으면 이 아들이 돌이켰겠어요? 평생 같이 살아도, 나중에 그 맏아들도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만 하나가 되질 않는 거예요. 중심이 다르니까. 물질 중심이에요. 세상 중심이에요. 아버지 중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중심이 아니에요. 그건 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건 마음부터 중심부터 다르니까 같이 있어도 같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어떤 길로 가냐? 자기 길로 가는 것이고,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신하고 도망갔던 것처럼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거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당하지 않았으면 그런 걸 깨닫지도 못했을 텐데 고난당하고 다 털리고 자기가 죽게 생기니까 그때서 아, 이게 내가 잘못했구나. 아버지 밑에 잘 따르고 순종하는 게 은혜였는데 그걸 몰랐구나. 아버지 밑에 있는 품꾼들도 은혜를 입고 잘 사는데 내가 아버지 노릇한다고 내가 하나님 대신하는 것처럼 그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다 세상 신에게 털려가지고서 도적질 당하고 죽고 멸망하는 꼴로 가는구나. 그때 돌이키는 거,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는 이 아들의 모습을 다 알고 있는데 아들이 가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잘되고 치부를 해서 부자가 돼서 떵떵거리면서 아버지 보세요, 내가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왔으면 좋아했을까요? 아버지가 좋아했을까요? 아니에요. 통곡하시면서 울었을 거예요. 여전히 붙잡혀 있구나. 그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없는 성공, 믿음 없는 출세, 치부, 이게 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깨닫고 그렇다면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뭘 원하시는지 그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바로 돌아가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물질이 아닌데 물질에만 있고 세상에 것만 얽매여 있다면 그건 아버지 마음하고 다른 거예요. 고난을 당하면서 고난이 유익이 되는 사람이 있고, 고난 가운데 출애굽 1세대들 모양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가룟 유다처럼 그냥 죽어버린다 하고서 자기 고집 자기 피우고 끝까지 그 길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길은 주님의 길이 아니고 십자가 부활의 길이 아닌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 당했을 때 탕자처럼 깨닫고 주님 앞에 돌이킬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깨우쳐 줬으면 그 말씀 붙잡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19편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 하나님의 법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당하기 전과 후가 달라야 되는데 그렇다면 뭘로 분별할 수 있느냐? 말씀을 따라가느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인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잘 깨닫고 고난 중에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성찰하고 말씀을 따르고 있는지, 주님의 마음하고 아버지의 마음하고 하나가 되려고 하는지 이걸 성찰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고난 당했을 때 그때 우리가 어떻게 뭘 기도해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물질의 회복이 아니었어요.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사람의 회복, 중심의 회복, 심령의 회복이었어요. 그러니까 물질적으로 소유의 중심을 둔 그런 가치관에서 하나님 중심, 생명 중심의 가치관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흔히 고난당하고 역경당할 때 우리 사람들은 물질의 회복, 사정 형편의 해결, 이걸 조급하게 바라고 이걸 구하는 게 현실인 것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원하는 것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니에요. 그냥 돌이키면 아버지가 더 좋은 거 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아버지 걸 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고난당하고 역경당할 때 그때 물질의 회복을 간절히 또는 조급하게 구할 것이 아니라 나부터 바뀌어져야 된다고 하는, 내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이켜져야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중심으로 돌이키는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바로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뜻입니다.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이런 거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쩌냐게 이 말씀을 다시 보면서 우리 교회에 재정적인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이거 아주 간절하게 빨리 해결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담임 목사로서 중압감을 갖고 그런 마음이 제 마음속에 아주 짓누르다시피 그렇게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그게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자신부터 회복되고 중심부터 하나님께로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하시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라기는 하나님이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하고 예루살렘 성전 이 땅에 빨리 부흥시켜주고 빨리 회복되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주님은 그것보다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고 하나님께 중심으로 돌이켜져야 된다고 하는 걸, 그걸 여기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거 없이 교회가 부흥하고 그거 없이 문제가 해결되면 여전히 나 중심이고 사람 중심이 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게 아닐 것이고, 여기 빨래골에서 고난당한 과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면 그 연단의 과정이 유익이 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중심으로 하나님이 뭘 원하시고 뭘 기뻐하시는지 이 초점을 잘 맞추고 주님께로 중심으로 돌이키는 회개의 기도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개하라. 그리하면 우리에게 천국이 열려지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열려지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중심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방향전환이 돼서 하나님과 끝까지, 예수님과 끝까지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까지 동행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받은 말씀 기억하시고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들이 그렇게 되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337장.